제십이 호 태풍 오마이스에 따른 기록적인 폭우로 광범위한 피해가 난 포항시 북구 죽장면 일원에 연인원 약 사천 명의 자원봉사자 손길이 피해 직후부터 열흘가량 이어지며 복구에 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태풍 오마이스와 집중호우가 연이어 지나가면서 포항 죽장면 일원에는 세 시간 동안에만 백이십구 밀리미터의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져 도로와 하천 제방 유실, 주택 상가 침수와 농경지 과수원 침수 등 막대한 피해가 발생해 복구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폭우 직후인 지난 이십사일 오후부터 이일 현재까지 열흘 동안 군인 천육백삼십 명, 자생봉사단체 자원봉사 천오백팔십팔 명, 공무원 육백이 명 등 연인원 삼천팔백이십 명의 민관군 자원봉사자들이 죽장면을 방문해 응급 복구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침수 주택 청소와 정리, 과수원 및 비닐하우스의 수해 쓰레기 정리 등에 적극 나서면서 피해 주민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빠른 일상 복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을 장마로 인해 최근 연일 빗줄기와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봉사자들은 복구 봉사활동에 더욱 매진하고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피해 이웃의 아픔을 나누는 자발적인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며 복구 봉사를 하는 모든 자생단체와 군장병, 공무원 여러분이 진정한 영웅으로 피해 복구에 크나큰 힘이 돼 감사하다라고 말했습니다.